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리브스메드, 우선 이 종목은 상장 이후에 하락, 상승 이후에 하락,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죠. 여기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세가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내로 십만 원 이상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전체적인 흐름 같은 경우에는 상승이 나오면서 반등이 나오는 흐름들 나오고 있어서 신규 상장주에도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죠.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같은 경우 현대건설, 이제 어제 단타 리딩을 해서 당일 리딩해서 당일 이 퍼센트대 리딩해서 다음날 급등이 나오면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리브스메드 같은 경우 이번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멤버십 열혈 강호 영상 보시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오에스피 오 퍼센트에 추천을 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사 퍼센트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
리브스메드 같은 경우 이번 주 팔만 오천 원 유지해준다면은 십만 원까지 바로 상승이 시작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가입하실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삼십만 원인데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 중이라 십팔만 원에 입장하실 수가 있고, 열혈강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타뿐만 아니라 대시세 종목 사분위 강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